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다정한 남자를 좋아하면 망하는 이유 무엇일까요? 다정한 남자는 보통 부드럽고 정이 많고 여자에게 로맨틱한 남자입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보통 남자분들은 목적이 있을 때 여자분들에게 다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정한 남자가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목적이 있어서 다정한 남자, 두 번째는 원래 타고난 성격이 다정한 남자입니다. 여자분들은 당연히 이 번 원래 타고난 성격이 다정한 남자를 좋아하지만요. 현실 연애에서는 일 번 목적이 있어서 다정한 남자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여자의 마음을 쉽게 열게 하는 키가 바로 다정함, sweet함, 공감 능력 이런 거라는 거는 남자분들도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어떤 남자를 알게 되었는데 나에게 다정하게 다가오고 sweet하고 데이트 장소나 뭐 차에서 듣는 음악 같은 것도 굉장히 로맨틱하고 감성적이다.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주제나 책을 가지고 그거를 읽어와서 같이 토론도 하고 이러면서 우리는 정말 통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나는 이 정도로 반했던 여자가 없었다. 이렇게 로맨틱하게 시작한 연애가 끝은 안 좋은 경우들을 좀 봤습니다. 보통 이런 남자분들에게 쉽게 빠지는 분들이 이십 대의 연애 경험이 많지 않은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나이는 많지만 좀 씩씩하고 남자를 잘 모르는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능력이 있는 여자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한국이잖아요. 한국 남자, 그것도 빡세게 사회생활을 하는 삼십 대의 남자가 낯선 여자에게 막 로맨틱하고 다정하게 챙겨주는 게 어찌 보면 보통 남자가 아닌 거죠. 이렇게 초반에 두어 달만 확실히 해두면 여자가 나에게 마음을 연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목적, 뭐 연애든 스킨십이든 결혼하는 것이든 그거를 확실히 이룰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 남자분 마음속에 목적의식이 분명하기 때문에 바쁜 와중에도 폭풍 로맨틱하고 자상한 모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성분들이 조금 아시면 좋을 게 이유 없이 다정한 남자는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그 남자분의 자상함에 마음이 쉽게 열려서 뭐 돈적으로, 내 인맥적으로, 커리어, 아니면 스킨십적으로 한몫 뜯기고 나서 그래도 그 남자의 다정함 때문에 뜯긴 줄도 모르고 한참 지나고 생각해보니 나중에 뜯겼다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억울해하고 후회하는 분들을 봤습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손해를 입히고도 말은 계속 다정하게 해서 대충 뭉개고 도망가는 남자분들도 있고요. 다정함은요, 정말 좋은 성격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사람의 진짜 실체를 가려주는 좋은 필터입니다. 남자를 볼 때에도 초반에 폭풍 다정한 모습이 좀 거쳐졌을 때 그 전까지는 남자를 너무 쉽게 받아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말씀드린 원래 타고난 성격이 다정한 남자분들을 만나고 싶겠죠. 그런데 일단 훈훈하면서 중산층 이상이고 성격이 다정한 남자분들 다들 유부남이거나 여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삼십 대, 사십 대 미혼 남자인데 모태 다정한 남자, 이분들은요, 외모에서 남성성이 떨어지거나 경제력이 부족한 분들이 많겠죠. 이 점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막상 만나보면요, 모태 다정하신 남자분들은 소심하고 여성성이 강해서 오히려 남자로 잘 안 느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어떤 분을 사진으로 먼저 봤는데요. 상당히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몸도 탄탄하고 얼굴도 남자답게 생기셨어요. 그런데 막상 만나보니까 사진 그대로 남자다운 몸과 얼굴을 가졌는데도 남자가 아니라 언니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분도 성격이 타고나기를 다정하고 세심하고 여성스러운 분이셨어요. 그러다 보니 말투나 대화 내용이나 뭐 리액션이나 이런 것에서 언니의 느낌이 나면서 나중에는 정말 언니처럼 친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타고나길 다정한 남자분이 있다고 해도 그 남자분이 나를 봤을 때 여자로서 호감이 안 들면 소용이 없습니다. 물론 타고나길 다정하면서 매력도 조건도 괜찮은 남자를 만나면 가장 행복하겠죠. 하지만 처음에는 아니더라도 여자를 사귀면서 한 여자를 깊이 좋아하게 되면 나중에 가서 다정한 모습들이 나오는 남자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어찌 보면 다정해질 남자인 거죠. 그래서 여자분들이 다정한 남자를 찾을 때에 원래 다정한 남자도 좋지만 다정해질 남자에게까지 조금 더 크게 가능성을 보고 그 사람을 만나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정함, 관계를 시작하는 열쇠이기도 하지만요. 어찌 보면 깊은 관계의 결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다정한 남자 너무 좋아하면 망하는 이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